이제 고생 끝나고 좀 빛을 볼 수 있는 띠가 있을까요?
뭐 경기가 워낙 없는데 뭐 빛을 보고 뭐 내년 가면 좀 운이 좋아진다, 나아진다 이런 건 좀 말씀드리기가 뭐하나, 그냥 통계학적으로 얘기를 했을 때 내년에는 청룡의 해운년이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내년에는 쥐띠도 그렇고 또 말띠, 범띠, 돼지띠나 내년에 상충의 원진이라고 하죠. 개띠. 그렇다고 해서 개띠가 내년 가서 나쁘고 이런 것도 없습니다. 여러분들 그냥 내년에는 청룡의 해운년이야. 그래도 올보다 내년은 조금 먹구름이 좀 가시는 해운년이니 범띠 운 있죠. 또 양띠 운 있죠. 그리고 내년에는 원숭이 쥐띠, 원숭이 띠는 나가는 삼재라도 내년에는 나가는 삼재에 운이 올 수가 있고, 쥐띠도 내년에는 조금 풀리고 나아지는 해운년이거든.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시는 일들에 지혜를 갖고 또 지식도 겸비하면서 열심히 하시다 보면은 종착역은 있답니다. 아셨죠?